힘내라, 힘내라.
2단계만 이제 해. 1단계는 아빠가 좀 도와주고.
자, 반달 돌칼을 직접 만들고 있는 시영이 어린이입니다.
힘내라, 힘내라.
어때?
그렇게 잡으니까 훨씬 잘 갈린다.
많이 쏠쏠해졌어.
소리가 뭐가 갈리는 소리야.
이게 찐액이 많이 나오면 잘 갈리는 거야.
아, 돌가루가.
응.
그치, 시영아, 돌가루가 나온다는 거는 잘 갈리고 있다는 거겠지?
어, 겁내 잘 나와. 약간 힘을 실어가면서 하겠어.
어.
그러면
이거 다음 타임에 8명.
여기도 가나?
응.
얼마나 여기도 가나?
뭐 할지는
완성품을 한번 봐봐.
여기도 갈아야 되는 것 같아.
시영아, 완성품을 봐봐라고.
거기는 안 갈아도 돼.
아, 이렇게 됐어.
못하겠으면 아빠 찬스 써야 돼.
아빠 떠났어요.
엄마든지.
<laughs> 아빠 떠났어요.
아빠 자전거 타고 계시.